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벌써 출산한 지 70일 정도가 됐어요. 그러니까 이제 출산한 지 2달 지난 거죠? 그때 한 달 뒤에 이제 배의 모습을 찍었을 때 사실 큰 변화가 없어서 좀 우울하기도 하고 약간 실망스럽기도 했는데 두 달인 지금은 배에 어떤 변화가 왔는지 그걸 찍어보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그리고 이 배의 변화와 제 몸에는 또 어떤 다른 변화가 일어났는지도 말씀드리려고 해요. 그러면 출산 2달 후에 제 그 배의 모습은 어떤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셋! 나 방금 커피 먹어서 배 나와 있어. 어떡해. 지금 제 배를 보시면 약간 배가 나와 있어요. 제가 방금 무얼 먹었기 때문에 나와 있는 거니까 오해하지 말아주세요. 내 뱃살 같지? 어때?
전보다 괜찮아진 것 같은데?
어, 맞아. 흰기가 조금씩 많이 보이긴 하는데 아직 튼살이 있어. 아직 보라색으로 남아있어. 그래서 아직 희망이 있어요. 제가 크림이랑 오일로 관리를 하고 있긴 한데 아직 이게 분홍빛으로 남아있을 때는 튼살이 다 정리가 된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일단은 제가 사용하고 있는 걸로 계속 계속 관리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거 제가 사용하고 있는 건 다음에 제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꼭. 이거 보시면 알겠지만 이거 아직 이거 붉은기 남아있죠. 근데 여기 배꼽 주변이 약간 까맸던 게 사라졌어. 오빠도 느끼시죠? 아직 임신선은 좀 남아있긴 한데 요거는 모르겠다. 사라질지 안 사라질지는. 일단 요 배 주변이 제가 되게 심했어요. 그러니까 막 까뭇까뭇하다고 해야 되나? 그 피부가 약간 탄 것처럼? 근데 그런 게 약간 좀 사라지고, 그리고 제가 이게 이렇게 이렇게 꼬집어도 배가 안 아프거든요? 이거는 늘어났다가 줄어든 살이라서 이 팔꿈치 이렇게 꼬집어도 안 아프잖아요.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탄력이 좀 없어졌어요. 제 배에. 제가 이제 100일 후가 되면 운동도 시작해보려고 해요. 그래야 이 나머지 배도 들어가지 않을까 싶고, 그리고 다음으로 제 몸의 변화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몸무게예요. 몸무게. 몸무게가 제가 임신하고 한 10kg, 11kg가 쪘었어요. 근데 다 빠지고 지금 나머지 5kg가 남아있는데 모든 출산하신 분들 얘기를 들어보면 마지막 5kg가 진짜 안 빠진다고 하더라고요. 안 빠진다기보다 빼기가 되게 어렵대요. 그래서 저도 지금 5kg가 남아있는 상태고, 요거는 빼려고 한다고 하면 100일 후에 운동을 하면서 빼볼까 해요. 아, 그리고 제가 출산하신 분들 얘기를 들으면 막 100일 전후로 머리가 엄청 빠진대요. 근데 그 소리가 너무 무서워서 확인을 해봤는데 저는 아직까지는 100일이 안 돼서 머리가 빠지는 거는 잘 모르겠어요. 그냥 저는 머리숱은 동일한 정도?
머리 한번 봐보자.
그래 봐봐.
머리숱은 더 많아진 것 같은데?
아, 괜히 그런 말 좀 하지 마.
머리숱은 내가 더 없어졌어.
그건 맞지.
아.
아, 미안. <laughs> 저한테 인스타나 뭐 이런 유튜브 댓글로 모유수유 아직도 하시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는 자연스럽게 단유가 돼가지고 지금은 분유를 먹이고 있고요. 계속 커져 있냐 아니면 줄어들었냐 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 계시는데, 원래 AAA였는데 아 B 어?
A.
아니 A 아니야. B 사이즈 정도라고 생각할 정도로 엄청 막 부풀어 올랐었단 말이에요. 웃지 마라. 진짜 진짜로. 근데 이게 모유수유가 끝남과 <laughs> 동시에 막 갑자기 쪼그라들더니 그 가슴 주변도 이게 늘어났다가 쪼그라들어서 그런지 막 되게 건조하고요. 그리고 탄력도 없고. 아, 오빠가 근데 저한테 임신 전보다 더 작아진 거 아니냐고 그런 소리를 <laughs> 했는데,
<laughs>
아무튼 가슴 원상 복귀를 했고요. 아, 말도 안 나와. 짜증나서. 그렇게 됐습니다. 좀 실망스러운? 내 자신에게 좀 실망한 모습이. 그리고 눈 시력도 출산 전으로 바뀐다는 사람들이 많아요. 근데 저는 확 느끼진 못했는데 약간 초점이 안 맞아서 안경을 다시 맞추러 갔는데 난시가 변화가 있다고 했어요. 이게 출산이랑 관련이 있는지는 잘 모르겠고 안경도 새로 맞췄습니다. 그 제일 중요한 거, 제가 지금 육아하면서 정말 힘든 게 출산 후에 지금 허리랑 손목이랑 어깨랑 무릎 다 나갔어요. 무릎도 제가 그때 촬영하다가 잠깐 구부렸다 폈다 구부렸다 폈다 이걸 한 것밖에 없는데 그 이후로 지금 앉을 때도 아파서 지탱하고 앉을 정도고, 일어날 때도 옆에 손잡이가 없으면 일어나기 되게 힘들 정도고요. 그리고 허리 같은 경우에는 간헐적으로 아파요. 맨날 아프진 않은데 그 간헐적으로 아플 때 애가 엄청 자지러지게 울어도 일어나지 못할 정도로 아파요. 그렇게. 그리고 손목이랑 어깨 같은 경우에는 제일 자주 쓰는 곳이잖아요. 왜냐면은 제가 애기 할 때만 쓰는 게 아니라 집안일 할 때도 손을 제일 많이 쓰니까 손목은 사실 나아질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지금 손목도 되게 아리고 병원에 가도 솔직히 소용은 없는 것 같아요. 일반 병원 말고 뭐 한의원 다니시는 분들 있다고 하는데 제가 조금 더 심해지면 저도 한의원은 한번 가볼까 생각 중이고요. 거기 가서도 비슷하다, 진전이 없다 하면은 그냥 집에서 민간요법으로 하면서 지내려고 합니다. 지금 이제 제가 말씀드린 부분 중에는 이제 구독자분들이 이건 어때요, 저건 어때요? 이제 물어보셔서 제가 답변 드린 것도 있는데, 혹시 뭐 이거 외에도 다른 게 궁금하시면은 따로 뭐 이렇게 연락 주시거나 뭐 이렇게 남겨주시면 제가 그 부분에 대한 거는 순차적으로 답변을 이런 식으로 남겨드리도록 할게요. 나나나나 나나나나 자는구나. 저는 지금 시온이가 자고 있기 때문에 이 시간을 사용해서 집안일을 하러 가보겠습니다. 그럼 안녕.